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육식물입니다. 오늘은 미쓰다육에 왔습니다. 국민이들이에요. 중대품 하는 아이들 또 오늘 영상에 담아보겠습니다. 미쓰다육은 2만원부터 보내드려요. 5만원 이상은 무료 배송입니다. 오늘도 미쓰다육에서 중대품 하는 아이들 영상에 담아볼게요. 자, 끝까지 봐주세요. 제스타입니다. 제스타 10,000원이에요. 여기 있는 제스타는 12cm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입니다. 두수가 상당히 많고 아주 풍성하게 생긴 그런 아이예요. 자, 가격이 상당히 저렴하고 오늘 착하게 올려주셨는데요. 자, 요렇게 떼글떼글 잘 묵었어요. 빛감도 잘 묵은 그런 아이들입니다. 오늘 미쓰다육에서 요 제스타를 10,000원씩 해서 올려보겠습니다. 라즈아가입니다. 이 아이는 14,000원이에요. 15cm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이고요. 두수는 이렇게 5두, 6두 정도 합니다. 자, 여기는요, 요렇게 두수가 많아요. 15cm 풀분이 꽉 차 있을 정도로 이렇게 다져지고 묵어진 아이입니다. 자, 물이 들면 정말 새빨갛게 그렇게 물이 드는 라즈아가 오늘 미쓰다육에서 이 아이들을 14,000원씩 올려보겠습니다. 콜로라타입니다. 이 아이는 6,000원이에요. 아주 손톱끝이 야무지고요. 보라색으로 물이 드는 그런 아이입니다. 자, 4두를 가지고 있는 그런 아이들이고요. 요거는 10cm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입니다. 풀분이 작을 정도로 이렇게 바깥으로 나갔고요. 실물 사이즈는 한 12cm 정도 됩니다. 아이보리입니다. 이 아이는 8,000원이에요. 3, 4두를 가지고 있는 아이보리 군생, 이렇게 잎장 짤막하고 살구빛으로 잘 다져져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자, 가격대 나가는 그런 아이보리죠. 오늘도 아주 짤막하고 떼글떼글 묵은 아이입니다. 자, 아이보리 8,000원에 올려보겠습니다. 메비나입니다. 가격은 4,000원이에요. 아주 빨갛게 물이 잘 들었죠. 두수들도 많고 다져지게 잘 묵은 아이들이에요. 자, 요거는 7.5cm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인데 다 바깥으로 이렇게 사이즈가 나갔고요. 두수는 상당히 많습니다. 자, 새빨갛게 물드는 메비나 오늘 미쓰다육에서 상당히 가격 착합니다. 이 아이들은 오늘 4,000원씩 올려보겠습니다.
소인제 복륜 금이에요. 자, 10,000원인데요. 아주 금기가 고루고루 잘 들어가 있죠. 요렇게. 자, 녹기 없어요. 자, 아주 색감이 잘 들어가 있는 소인제 복륜금. 자, 이 아이들 10cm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입니다. 10,000원에 자, 올려보겠습니다. 원종 아모에나. 자, 이 아이는 5,000원이에요. 아주 보라색으로 물이 잘 들었죠. 귀여워요. 기본 풀분에 심어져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원종 아모에나 5,000원에 올려볼게요. 안젤라라고 합니다. 이 아이는 6,000원이에요. 자, 여기도 보면은 7.5cm 풀분에 심어져 있고요. 두수들은 이렇게 빡빡하게 잘 다져져 있는 아이들입니다. 자, 작은 소형분에 심어 놓으면 아주 아담하고 참 예쁠 것 같은 안젤라. 자, 두수는요 상당히 많아. 6두, 7두 정도 되는 그런 아이들인데 요렇게 다부지게 잘 묵었어요. 색감이요, 요렇게 너무너무 예쁘게 물이 잘 들었죠. 가격 착합니다. 오늘 6,000원에 올려보겠습니다. 와, 요쪽으로 왔어요. 여기 있는 아이들은 레인스타라는 아이예요. 가격은 6,000원이고요. 자, 손톱 끝이 아주 야무지게 잘 다져져 있어요. 아주 새빨갛게 콕 찍은 모습이 너무 예쁘고요. 가격 착합니다. 6,000원에 올려보겠습니다. 레인스타입니다. 브레이브입니다. 가격은 6,000원이고요. 자, 여기도 핑크 라인을 그린 아이입니다. 여기는 철화기로 잘 엮여 있고요. 가운데 요 앞쪽에 쌩얼이 들어가 있는 그런 브레이브 6,000원에 가격이 상당히 착합니다. 떼글떼글 묵었죠. 아주 철화와 쌩얼이 잘 엮여 있고요. 또 이렇게 쌩얼만 되어 있는 그런 아이들도 있어요. 자, 이 아이는 자, 6,000원에 브레이브 올려보겠습니다. 6,000원입니다. 블루 아이입니다. 가격은 10,000원이고요. 9cm 사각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예요. 자, 두수는요, 이렇게 10두를 하고 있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자, 잎장이요, 아주 떼글떼글 잘 묵었죠. 이렇게 생긴 블루 아이. 자, 가격 10,000원에 자, 올려보겠습니다. 로맨틱 펀치라는 아이고요. 가격은 10,000원이에요. 두수는요, 요렇게 다부져요. 기본 풀분에 심어져 있는 자, 로맨틱 펀치. 자, 이 아이 10,000원에 올려볼게요. 스틸 철화라는 아이입니다. 가격은 8,000원이고요. 자, 철화하고 쌩얼이 잘 엮여 있고요. 풀분을 아주 꽉 채울 정도로 상당히 사이즈가 좋습니다. 이 아이들은 한 실물 사이즈가 한 12cm 정도 됩니다. 골든 그레이트 10,000원이에요. 자, 새빨갛게 이두근생으로 잘 다져져 있고요. 손톱 끝이 새카맣게 콕 찍은 모습이 너무 예쁩니다. 아주 포스가 멋진 아이입니다. 이렇게 검붉게 물이 잘 들었고요. 자, 사이즈 괜찮아요. 이 아이들 10,000원에 자, 올려보겠습니다. 골든 그레이트라는 아이예요. 다크 오팔이고요. 10,000원이고요. 자, 펄감도 잘 들어가 있고 이렇게 보라색으로 물이 잘 들었어요. 자, 요거는 기본 풀분에 심어져 있는 다크 오팔 10,000원에 올려보겠습니다. 무지개 여신이에요. 9cm 사각분에 심어져 있어요. 자, 펄감도 잘 들어가 있고 보라색으로 물이 잘 들어져 있는 무지개 여신. 자, 이 아이들 10,000원에 자, 올려보겠습니다. 얼굴 떼글떼글한 거 좀 보세요.
자, 아이모라손이라는 아이예요. 가격은 8,000원인데요. 아, 기본 풀분에 심어져 있지만 아주 잎장이 자그마해가지고 예뻐요. 살구빛으로 물이 들면 정말 예쁘게 물이 드는 아이인데 지금 잎장 끝에는 이렇게 물이 많이 들어가고 있죠. 작은 그런 얼굴들이요, 이렇게 떼글떼글 달려있는 모습이 너무 예쁩니다. 자, 기본 풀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지만, 자, 요 실물 사이즈가 바깥으로 다 나가 있는 그런, 자, 아이모라손이라는 아이입니다. 8,000원에 올려볼게요. 난 십자성이라는 아이예요. 가격은 6,000원입니다. 자, 잎장 끝이요, 요렇게 생겼어요. 아주 색감도 예쁘고, 자, 요건 기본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입니다. 자, 모양새가 참 예쁘죠. 자, 요렇게 생긴 난 십자성이라고 합니다. 자, 가격은 6,000원에 올려보겠습니다. 칠복수입니다. 가격은 10,000원이고요. 자, 요 칠복수는 12cm 풀분에 심어져 있고요. 자, 속에 목대들이 상당히 실해요. 목대는 요렇게 생겼고요. 자구들을 요 양쪽으로 요렇게 다 달고 있어요. 한두 개씩은 다 달고 있는 칠복수. 잎장은 환엽으로 생겼고요. 아가들이 요 속에서 나오는 게 너무너무 귀엽습니다. 자, 요즘 요 칠복수가 보기가 상당히 귀하죠. 예전에의 그 칠복수인데요. 자, 요 아이도 고급종에 속하는 그런 아이입니다. 10,000원에 올려보겠습니다. 12cm 풀분에 심어져 있고요. 아가들은 자, 두 개씩 이렇게 다 달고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덴트라잼입니다. 가격 6,000원이에요. 자, 새빨갛게 물드는 덴트라잼. 자, 두수가요 상당히 많습니다. 이렇게 보라색으로 물이 들었는데요. 요 덴트라잼은 자, 빨갛게 자, 그렇게 물이 듭니다. 요 아이는 아주 보라색으로 물이 많이 들었네요. 오, 빨갛게 물이 드는 게 아니라 또 유에는 또 아주 보라색으로 많이 보여주네요. 예쁩니다. 자, 이 아이 두수들은 보통 막 6두, 5두 막 그렇게 해요. 빨갛게 물든 아이보다 또 덴트라잼 보라색으로 물드니까 또 요렇게 물이 드네. 근데 덴트라잼은 빨갛게 물이 들거든요. 근데 어우, 아주 묘합니다. 이 아이는 또 보라색으로 물이 듭니다. 이 덴트라잼 금이 보라색으로 물이 들거든요. 그런데 자, 이 아이는 금이 아닌데도 이렇게 보라색을 자, 띠면서 물이 들었네요. 집시 근무지입니다. 가격은 5,000원이에요. 빨간 포트에 그 사이즈에 있고요. 목대는 이렇게 실하게 생긴 자, 자연 군생입니다. 아주 잎장이 짤막짤막해요. 두수도 많이 가지고 있고요. 이렇게 목대를 가지고 있는 집시 근무지, 이 아이는 5,000원에 올려보겠습니다. 벽어연, 원종 벽어연입니다. 묵은둥이고요. 가격은 20,000원이에요. 전체적으로 보면 이렇게 생겼고요. 자, 꽃이 요즘 많이 피어오르고 있죠. 아우, 꽃이 예뻐요. 자, 수형이 밑으로 이렇게 늘어져 있고요. 상당히 오래 다져지고 묵은 아이입니다. 자, 여기 밑에 보면은 자, 목대가 이렇게 갈색으로 되어 있죠. 자, 묵어지고 다져지면 이렇게 이런 목대를 하고 있는데요. 자, 이 아이들은 자, 아무 이상 없는 그런 아이입니다. 자, 요 잎장 끝에가 이렇게 말랐다고 이 아이는 이거 죽은 거 아닌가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자, 요건 죽은 게 아닙니다. 벽어연이 묵으면은요, 요렇게 갈색으로 목대가 생기면서 자, 요렇게 떼글떼글 묵는 아이입니다.
자, 사이즈로 보면은요, 상당히 사이즈가 커요. 자, 23cm 정도 되는 그런 아이인데, 자, 이 아이는 지금 꽃이 많이 펴 있고, 이 아이는 꽃이 많이 져 있죠. 그런데 밑으로 수형이 이렇게 많이 늘어져 있어요. 15cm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입니다. 백운무입니다. 자, 꽃이 핑크색으로 꽃이 피는 아이고요. 잎장에 펄감도 잘 들어가 있고, 잎장 끝에 요렇게, 자, 이렇게 톱니처럼 생긴 게 아주 귀여워요. 자, 옆으로 빼보면 요렇게 다져지고 묵은 아이입니다. 자, 두 개밖에 남지 않아서 아주 아쉬운 그런 아이입니다. 자, 요거 미스다육에서 많이 판매하고 지금 두 개가 남아 있는데요. 자, 이 아이 데려가세요. 요거 다 꽃이 올라오는 아이입니다. 부용이입니다. 가격은 10,000원이고요. 목대가 상당히 실하게 생겼죠. 자, 잎장이 포실포실하고요. 라인이 정말 예쁜, 자, 요거 부용 목대는 상당히 실합니다. 자, 사이즈가요 엄청 좋아요. 자, 가격은 10,000원에 자, 올려보겠습니다. 아우, 여기 꽃핀 거. 자, 요렇게 자, 꽃이 폈네요. 요거는 백운무입니다. 자, 부용 10,000원에 올려드리고요. 레티지아 10,000원입니다. 아주 떼글떼글 잘 묵었어요. 목대가요 다 이렇게 생긴 아이들입니다. 12cm 빨간 포트에 있는 아이예요. 작은 빨간 포트에 있는 아이가 아니고요. 12cm 빨간 포트에 심어져 있는 레티지아. 자, 요거 정말 다져지게 많이 묵은 아이입니다. 10,000원에 올려볼게요. 라울입니다. 8,000원이고요. 이 아이들도 목대 만들면서 아주 자구를 정말 잘 달아주는 그런 아이고요. 핑크색으로 물들면 정말 예뻐요. 자, 잎장 다져지면서 요렇게 많은 얼굴을 하고 있는데요. 이거 15cm 풀분에 심어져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미스다육의 가격이 상당히 착하죠. 8,000원에 자, 올려보겠습니다. 라울입니다. 자, 여기에 부용이 있죠. 이 아이는 6,000원이에요. 목대는 이렇게 생겼고요. 잎장이 이렇게 포실포실하고요. 자, 라인은 이렇게 꽃자주색으로 자, 물이 들었어요. 자, 10,000원짜리하고 6,000원짜리하고 또 비교해 봐 드릴게요. 이 아이는 6,000원이고요. 색감이 이렇게 물이 들었죠. 여기에 있는 부용은 이렇게 밝은 자주빛으로 물이 들었고요. 아주 잎장이 조금 크죠. 그리고 목대는 이렇게 생겼어요. 상당히 큰 사이즈입니다. 이 아이는 10,000원에 올려보겠습니다. 부용입니다. 라피네 루즈. 자, 이 아이는 자연이고요. 가격은 30,000원이라고 합니다. 여기 아가를 정말 많이 달고 있고요. 라인이 빨갛게 물이 들었고요. 자, 구석구석 요 잎장 사이에도 상당히 많은 자구를 자, 달고 있는 라피네 루즈. 자, 이 아이 사이즈로 재고 가겠습니다. 전체 사이즈를 보면은 한 18cm 정도 되는 그런 아이인데요. 자구가 정말 많아요. 와, 요쪽으로 왔습니다. 여기 있는 아이는 댄섬인데요. 자, 가격은 14,000원입니다. 자, 요 꽃대가 지금 꽃이 계속 피어오르고, 요런 거 다 꽃대거든요. 자, 요런 거 다 꽃대가 올라오고요. 지금 댄섬이 꽃이 피면 보라색으로 꽃이 피는데요. 자, 이 아이 들어보자면 목대가요, 구근이 요렇게 건강합니다. 자, 요런 거는 분재처럼 키우면 정말 멋있거든요. 근데 여기에 있는 요 댄섬이 자, 14,000원짜리가 요렇게 또 3개가 남아있네요. 자, 댄섬입니다.
룬데리입니다. 요거는 15cm 풀분에 심어져 있어요. 얼굴 두수가 상당히 많습니다. 잎장이요, 털이 뽀실뽀실하게 생겼고요. 작은 솜털이 달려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아, 꽃이 피면 새빨갛게 꽃이 피는 룬데리. 오늘도 이렇게 두수가 많은 아이입니다. 미스다육에서 14,000원씩에 아주 착한 가격이에요. 자, 꽃대를 다 물고 있어서 이 아이들이 자, 꽃이 피면 정말 예쁜데, 자, 꽃이 피면 또 가격대가 올라가겠죠. 자, 두수 좀 보세요. 세상에 이거 한 15두 이상은 하는 것 같습니다. 이만큼 다져지고 얼굴을 많이 가지고 있는 자, 룬데리 14,000원에 자, 이 아이 강추하겠습니다. 정말 착한 가격이에요. 라즈베리 아이스 12,000원에 올려드릴게요. 15cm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이고요. 자, 이렇게 하면 4두, 2두 가지고 있고요. 여기는 7두 가지고 있고요. 여기도 6두, 자, 7두 이렇게 가지고 있는 라즈베리 아이스. 핑크색으로 곱게 물이 잘 들었죠. 아주 잎장이 깨끗하고요. 자, 생김새가 참 예쁩니다. 화분에 심어놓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요즘 날씨가 따뜻해서 화분에다 심어서 햇빛 보여주면 점점 예쁜 그런 아이로 변할 것 같습니다. 라즈베리 아이스 12,000원에 올려볼게요. 미인경 철화입니다. 가격은 10,000원이고요. 아, 철화하고 요 앞에 쌩얼이 이렇게 자리 잡고 있고요. 자, 철화만 있는 아이들 그리고 쌩얼만 있는 아이들보다 이렇게 철화가 조금씩 섞여 있는 아이들이 아주 모양새가 예쁘고요. 자, 이 아이들 작품 같은 그런 아이입니다. 자, 연두연두하게 물이 들어서 아주 싱그러움을 보여주는 그런 아이입니다. 이건 미인경 철화 10,000원에 올려보겠습니다. 녹기란이에요. 가격은 10,000원인데요. 15cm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이지만 잎장 끝에 지금 꽃대를 다 물고 있어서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다 나오고 있죠. 자, 이 아이가 꽃이 피면 상당히 오래가는 그런 아이인데, 자, 요런 데서 지금 꽃대를 다 물고 있어요. 자, 노랗게 꽃이 필 아이입니다. 분재처럼 키우면 정말 예쁜 아이가 바로 녹기란인데요. 자, 요렇게 아주 초록이가 동글동글하니까 아주 싱그럽게 생긴 그런 아이인데 여기에다 노랗게 꽃이 피어주면 정말 예쁜 그런 아이입니다. 자, 목대 좀 보세요. 요렇게 생겼어요. 아가들 정말 많이 달고 있죠. 10,000원짜리가 이렇게 풍성하고 좋습니다. 이 아이 강추드리겠습니다. 연봉입니다. 자, 두수도 많고 가격도 착해요. 아주 오래 다져져서 이렇게 피멍이 들면서 잎장이 짤막짤막해진 그런 연봉인데 12cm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자, 가격까지 오늘 착하게 주셔서 여기 있는 아이들 자, 데려가세요. 목대가요, 요렇게 실하게 생긴 아이들입니다. 오늘 연봉 10,000원에 올려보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아이들은 살구빛으로 물이 든 아이죠. 로코코라는 아이인데요. 12cm 풀분에 심어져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자, 동글동글 참 예뻐요. 자, 이 아이 로코코 20,000원에 자, 올려보겠습니다. 자, 화이트 윈이라는 아이입니다. 가격은 12,000원이고요. 15cm 풀분에 심어져 있는 자, 그런 아이입니다. 자, 요렇게 아가를 많이 달고 있어요.
자, 여기 예쁜 아이가 있어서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아이는 요게 작품이에요. 너무 예쁘게 생겼죠. 자, 여기 있는 아이는 요거는 무슨 금이죠. 자, 금이고, 자, 요거 삥 꽂은 그 포인트예요. 자, 요거는 라디칸스인데 요렇게 꽃이 펴있네요. 아주 두 개가 작품입니다. 작품. 세상에 하얗게 이렇게 꽃이 피는데요. 너무 예쁘게 생겼죠. 자, 여기에 영상 찍다가 이 아이가 눈에 쏙 들어와서 여러분들에게 자, 이 아이 보여드리고 또 얼른 담아보겠습니다. 스타마크입니다. 가격은 2만원이고요. 15cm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입니다. 자, 두수는 요렇게 여기는 벌써 5두, 6두, 7두를 가지고 있고요. 자, 여기는 요렇게 철화끼로 엮여 있어요. 자, 2두고요. 목대는 요렇게 생겼어요. 자, 이 아이는 2만원에 올려보겠습니다. 여기 철화 엮인 거 좀 보세요. 예쁘죠? 자, 동글동글 반짝반짝 윤기가 납니다. 환엽 속록 철화입니다. 자, 가격은 8,000원인데요. 자, 요렇게 철화 생얼 엮여 있고요. 자, 여기가 철화 생얼 요렇게 엮여 있는 환엽 속록 철화. 자, 빨갛게 물이 들면서 아주 반짝반짝, 자, 기름 발라놓은 아이처럼 그렇게 생긴 환엽 속록 철화입니다. 오늘 미스다육에서 8,000원에 자, 올려보겠습니다. 레드 오렌지입니다. 가격은 2만원이고요. 12cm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입니다. 두수가 상당히 좋고요. 자, 요거 물량이 어머나 세상에, 자, 두 개밖에 없네요. 요거는 빨리 그냥 가겠습니다. 로사로아입니다. 자, 가격은 3만원이고요. 12cm 풀분에 심어져 있어요. 두수는 하나, 둘, 셋, 넷, 5두를 가지고 있는 자, 로사로아. 자, 새빨개지는 아이고요. 이 아이는 고급종입니다. 가격대가 나가는 그런 아이인데 오늘 미스다육에서 3만원에 자, 올려보겠습니다. 요렇게 많은 자구도 가지고 있어요. 아, 세상에 요거 너무너무 예쁘죠? 자, 요렇게 생긴 작품이 요게 또 있네요. 와, 집시입니다. 이 아이는 10,000원에 올려드릴게요. 12cm 풀분에 심어져 있고요. 아주 잎장이 짤막하게 잘 다져져 있어요. 자, 두께도 있고요. 요렇게 통통하게 생긴 집시 10,000원입니다. 두수가 상당히 많고 그만큼 오래 다져진 그런 아이입니다. 자, 10,000원에 올려볼게요. 오드리 페어라는 아이입니다. 12cm 풀분에 심어져 있고요. 잎장 끝이 이렇게 프릴이 들어가서 이뻐요. 라인을 살짝 핑크톤으로 그린 아이인데 일단 두수가 많고 자, 가격이 저렴합니다. 자, 2만원에 자, 요 아이, 자, 가격들 비교해 보시고 미스다육에 요 2만원씩 판매하는 요런 아이, 자, 두수가 상당히 많아요. 자, 가격 착합니다. 2만원에 자, 올려주셨어요. 아우렌시스입니다. 가격은 8,000원이고요. 15cm 풀분에 심어져 있어요. 자, 여기도 펄감이 잘 들어가 있고요. 정말 많이 자구를 달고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자, 하엽 정리를 아직 못해서 자, 이 아이들 하엽을 띄면 자, 목대가 많이 보일 것 같습니다. 아우렌시스 15cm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입니다. 자, 두수 참 예쁩니다. 와, 이쪽으로 왔어요. 자, 여기 있는 아이는 앨리스라고 합니다. 자, 특가로 10,000원에 올려주셨는데요. 두수는 5두를 가지고 있고, 자, 여기는 요렇게 많이 자구를 가지고 있는 자, 앨리스. 진한 보라색으로 물이 드는 그런 아이입니다. 자, 10,000원에 올려볼게요.
와, 요쪽으로 왔어요. 이 아이는 몽실이입니다. 이두군생으로 되어 있고요. 잎장은 환엽으로 생겼어요. 자, 오렌지색으로 자, 요렇게 물이 들어가는 자, 몽실이 가격 10,000원에 자, 올려보겠습니다. 와, 체스타 철화입니다. 이 아이도 10,000원이에요. 철화기가 너무 잘 엮여 있죠. 여기도 12cm 풀분에 심어져 있는 자, 체스타 철화. 자, 이 아이 10,000원에 올려볼게요. 염자로 왔습니다. 자, 황금 염자입니다. 자, 노랗게 물이 너무 잘 들었죠. 세상에 잎장이요, 요렇게 단단해요. 그리고 라인이 핑크색으로 그린 그런 아이인데, 요 황금 염자에 자, 요거 사이즈가 상당히 좋은데 이렇게 큰 사이즈가 자, 보기가 귀합니다. 빨간 포트에 있는 작은 아이들은 자, 요 아이들이 황금 염자가 있죠. 그런데 다져지고 묵어서 자, 사이즈가 요렇게 큰 자, 황금 염자 10,000원짜리 보기 귀합니다. 자, 오늘 미스다육에서 오늘 대표님이 요렇게 또 예쁜 아이를 자, 데리고 오셨는데요. 자, 요거 사이즈 보세요. 목대 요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이건 17cm 분에 심어져 있는 황금 염자. 자, 꽃이 펴 있는 아이처럼 아주 화사하고 예쁘게 생긴 아이인데 오늘 10,000원에 자, 이 아이 올려주셨어요. 진짜 예쁘죠? 완전 노란 병아리 같이 생겼네요. 봄입니다. 봄. 완전 봄이에요. 와, 요쪽으로 왔어요. 여기 있는 아이는 여기 이름이 저 속에 있네요. 자, 골드코인 염자라는 아이예요. 이 아이도 노랗게 물이 드는 그런 아이인데 잎장이 작고 반짝반짝하죠. 자, 여기 있는 골드코인 염자는 노란빛으로 물이 드는 그런 아이예요. 세상에 완전 병아리색을 하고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12cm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고요. 자, 이 염자의 종류들이 복 들어오는 복나무라고 하잖아요. 오늘도 미스다육에서 요렇게 아주 노랑노랑한 아이를 또 추가 입고로 상당히 많이 입고를 했습니다. 자, 요거 좀 보세요. 요렇게 생겼어요. 아주 다져져 가지고 만져도요 얼마나 단단한지 모르겠습니다. 자, 골드코인 염자 8,000원에 올려드릴게요. 탑레드 염자입니다. 잎장 전체를 새빨갛게 만들어주는 탑레드 염자. 이 아이도 오늘 8,000원씩 자, 올려주셨고요. 12cm 풀분에 심어져 있지만 이렇게 떼글떼글 잘 묵은 아이입니다. 목대가 상당히 실하고 두수 이렇게 많아요. 아우 세상에, 이런 거는 자, 화분에다 심어 놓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자, 목대 아주 실한 아이. 잎장 전체가 새빨갛게 물이 들면 세상에 빨간 자, 불이 난 것 같아요. 가을 단풍 물들은 아이 같습니다. 자, 얘네들 물들은 거 좀 보세요. 진짜 예쁘죠? 자, 8,000원에 자, 올려보겠습니다. 탑레드 염자입니다. 와, 무지개 염자입니다. 정말 무지개입니다. 무지개. 자, 무지개가 떠 있는 것 같아요. 이 아이들도 가격은 8,000원에 올려볼게요. 12cm 풀분에 심어져 있어요. 목대들은 다 이렇게 실하게 생긴 아이입니다. 일단 두수들이 많고 잎장에 물둠이 너무 예쁘게 생긴 그런 아이들입니다. 자, 요거 좀 보세요. 꽃이에요, 꽃. 진짜 예쁘죠?
자, 이 아이 무지개 염자 8,000원에 올려볼게요. 와, 요쪽으로 왔습니다. 요즘 상당히 핫하고 인기 있는 그런 아이예요. 자, 꽃이 피면 정말 예쁜 꽃 피는 염자가 오늘 미쓰다육에서 12,000원씩 이렇게 올려주셨는데요. 여기 있는 아이들은 15cm 풀분에 심어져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자, 두수도 많고 빨갛게 그린 라인이 너무 예쁘게 생긴 아이입니다. 자, 요거 꽃피는 염자 12,000원씩 요렇게 또 추가 입고를 했습니다. 와, 요쪽으로 왔어요. 덕양 갈매기. 자, 이 아이는 10,000원인데요. 자, 여기 보면 15cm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도 있고, 자, 요쪽에 12cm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은 뭐 몇 개가 없어요. 그런데 자, 하나 들어보자면 요렇게 풍성하게 생긴 그런 아이입니다. 자, 예쁘죠? 라인이 예쁘고요. 자, 요렇게 반짝반짝합니다. 이 아이는요, 다져지고 묵어지면 요렇게 외부를 만들면서 이 아이가 다져지는데요. 자, 요거 정말 오래 묵어서 라인을 주면 이 아이에게 정말 반하지 않을 만큼 아주 깜짝 놀랄 만한 그런 아이입니다. 자, 덕양 갈매기. 자, 오늘 10,000원씩 해서 자, 사이즈 상당히 좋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사이즈 보면은 이렇게 하면 한 18cm에서 한 20cm 정도 되는 그런 아이예요. 자, 덕양 갈매기 10,000원에 자, 올려보겠습니다. 여기 있는 아이는 리틀 미시 백금입니다. 가격은 15,000원이에요. 자, 요거 백금인데요. 사이즈가 상당히 좋습니다. 일단은 자, 요거 사이즈 재보면은 한 20cm가 되죠. 자, 여기도 이렇게 20cm가 넘는 그런 아이인데, 자, 밭투 가보겠습니다. 색깔 모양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살짝 밭투 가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보이시나요? 이 잎장 끝에 모양 아주 귀여워요. 두수도 많고 잎장이 너무 야무지게 잘 다져져 있는데 세상에 이 아이가 15,000원에, 자, 두 개가 이렇게 남아 있거든요. 요거 자, 데려가세요. 아, 진짜 예쁘다. 요 녹기란 요거 하나가 여기 있는데요. 어머나 세상에 너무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작품 하나 보여드릴까요? 자, 요거 구갑용인데요. 요거 정말 거북이 등 세상에. 와, 작품이 너무 멋있게 생겼죠. 자, 이 아이는 구갑용입니다. 레드법사입니다. 가격은 10,000원이에요. 15cm 풀분에 심어져 있고요. 자구들을 정말 많이 달고 있어요. 이 아이가 빨갛게 이렇게 물이 드는데, 자, 이 아이보다 이 아이가 물이 조금 더 들었죠. 목대 보여드리자면 목대가 자, 요렇게 생긴 아이들입니다. 상당히 목대가, 자, 요거 목대 보이시죠? 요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자, 오늘 자, 요거 레드법사 가격 착합니다. 10,000원에 올려주셨어요. 와, 세상에 요거 좀 봐. 자, 10,000원입니다. 자, 동글동글 방울복랑. 자, 여기 있는 아이는 자, 6,000원에 올려볼게요. 자, 두수도 많고 다 젖었어요. 요렇게 떼글떼글합니다. 가격 6,000원에 자, 올려보겠습니다. 방울복랑입니다.
이 아이는 앵두 미인이라는 아이예요. 자, 요거 펄감 잘 들어가 있어요. 예쁘죠? 보라색으로 이렇게 물이 들었는데요. 자구도 많이 달려있고, 자, 수형이 참 예뻐요. 자, 목대가 있어서 약간 깊이 있는 그런 화분에다 이렇게 모아가지고 이렇게 모아서 심으면 아주 예쁠 것 같아요. 일단 자, 수형이 참 예쁘게 생겼네요. 자, 가격이 일단 착해서 너무 좋습니다. 6,000원에 올려볼게요. 예쁘죠? 리치아이 금입니다. 이 아이는 5,000원이에요. 자, 요렇게 생겼어요. 여기는 2두, 여기는 요 밑에 아가가 정말 많이 나오고 있죠. 얘네들도 꽃피면 참 예쁘거든요. 근데 요거는 밑에 아가를 5개를 달고 있어요. 엄마까지 6두입니다. 자, 여기는 2두. 자, 2두짜리는 여기 조금 두께가 있죠. 여기는 3두. 가격은 5,000원에 올려볼게요. 황금 미니벨 금입니다. 가격 6,000원이에요. 아우, 세상에. 요 색감 좀 보세요. 요렇게 예쁘게 다져져 있어요. 목대들이요, 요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여기도 자, 앞쪽에서 하나 들어보자면 수형이 요렇게 생긴 아이, 아주 색감이 잘 들어가 있고, 자, 금기가 잘 들어가 있죠. 황금 맵이나 미니벨 금, 황금 미니벨 금. 자, 6,000원에 올려보겠습니다. 아, 홍매화입니다. 가격은 6,000원인데요. 이 홍매화가 물이 들면 참 예쁘잖아요. 그런데 여기에 이 홍매화가 오래 다져졌어요. 미쓰다육 대표님께서 이 아이들이 노지에서 자, 오랫도록 키운 아이인데, 자, 요렇게, 자, 여기 이렇게 점배기가 이렇게 있죠. 이런 거는 노지에서 키운 흔적이고요. 자, 생장점에는 요렇게 깨끗하게 잘 생겼어요. 이런 아이들은 뭐 하엽으로 떨어져서 나갈 거니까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요 생장점에 요런 잎만 자, 보시고 주문해 주시면 됩니다. 가격 6,000원에 요렇게 다져지고 묵은 아이입니다. 정말 예뻐요. 와, 요렇게 해서 미쓰다육의 또 신상들 그리고 염좌 종류들까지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2만원부터 보내드려요. 5만원 이상은 무료 배송입니다. 자, 긴 시간 동안 미쓰다육, 자, 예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도 예쁜 다육생활 하세요. 사랑합니다.